이보게, 최부자네 우물에서 밤마다 기이한 빛이 솟구친다지 뭔가. 십, 낮말은 새가 듣고 반말은 쥐가 듣는다네. 헛소문 내다간 쥐도 새도 모르게 사라질 걸세. 아니, 내 눈으로 똑똑히 봤다니까. 물 대신 금덩이가 올라오는 걸 말이야. 금땡이라니 굶어 죽으나 맞아 죽으나 매한가지인데 오늘 밤 당장 확인해보세.
탐욕으로 물든 우물이 입을 벌리는 순간 마을은 걷잡을 수 없는 파국으로 치닫기 시작했습니다.
야담 저장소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하늘이 노하였는지 땅이 버림받았는지 모를 흉흉한 시절이었던지라 논바닥은 거북이 등껍질처럼 쩍쩍 갈라져 비명조차 지르지 못하고 마을 사람들은 초근목피로 연명하다 못해 흙을 파먹으며 죽어가고 있었어요. 산 사람의 눈빛이 죽은 사람보다 흐릿하고 거적대기만 걸친 아이들은 울 힘조차 없어 흙바닥에 널브러져 있는데 유독 마을 어귀 기와집 담장 너머로만 희한한 풍경이 펼쳐지고 있었던 거예요. 최참봉댁 높은 담벼락 위로 저녁마다 뽀얀 연기가 피어오르는데 그 냄새가 어찌나 고소하고 기름진지 바람을 타고 넘어온 고기 굽는 냄새가 굶주린 이들의 코끝을 잔인하게 후벼 팠을 테죠. 마을 사람들은 침을 삼킬 기력도 없어 멍하니 그 연기만 바라보는데 나는 그 냄새의 출처가 너무나도 의심스러워 견딜 수가 없었던지라 모두가 잠든 야심한 시각에 도둑고양이처럼 발소리를 죽여 최참봉댁 담벼락 밑으로 기어들었어요. 담장 너머에서는 달그락거리는 그릇소리와 함께 무언가를 급히 씹어 삼키는 소리가 들려오는데 그 소리가 마치 짐승이 먹이를 뜯는 것과 다를 바 없어 소름이 돋아났을 거예요. 숨을 죽이고 깨진 기와 틈으로 마당 안을 들여다보니 안채 툇마루에 최참봉과 그 처가 쭈그리고 앉아 있는데 기름기가 번들거리는 입가에는 쌀밥알이 덕지덕지 붙어 있고 손에는 큼지막한 고깃덩어리를 쥔 채 허겁지겁 입안으로 밀어넣고 있더군요. 그 모습을 보니 뱃가죽이 등짝에 달라붙은 내 배에서도 꼬르륵 소리가 날 뻔했는데 갑자기 최참봉이 먹던 것을 멈추고 주위를 두리번거리더니 아내에게 눈짓을 하고는 마당 구석에 있는 오래된 우물가로 다가가는 거예요.
그 우물은 물이 말라 폐쇄된 지 오래라 거미줄만 무성할 텐데. 최참봉은 익숙한 손놀림으로 두레박줄을 잡고 우물 안을 향해 깊숙이 고개를 들이밀더니 무언가를 기다리는 사람처럼 침을 꼴깍 삼키며 줄을 가만히 쥐고만 있었던지라. 잠시 후 우물 깊은 곳에서 찰랑거리는 물소리가 아니라 무언가 묵직한 것이 긁히는 둔탁한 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했고 최참봉의 팔뚝에는 푸른 힘줄이 솟아오를 만큼 힘이 잔뜩 들어가 있었어요. 끙하고 앓는 소리와 함께 두레박이 우물 난간에 턱하니 걸쳐지는데 그 안에서 쏟아져 나온 것은 시원한 물이 아니라 달빛을 받아 시퍼런 광채를 뿜어내는 주먹만한 금덩이였던 거예요. 누런 황금이 흙투성이 두레박 안에서 번쩍이는 순간 최참봉의 처는 입을 틀어막으며 몸을 부르르 떨었고 최참봉은 그 금덩이를 낚아채듯 집어들고는 옷소매로 벅벅 문지르며 광기 어린 눈으로 희죽거리고 있었을 테죠. 그 빛이 어찌나 강렬한지 담장 너머에 숨어있던 내 눈까지 시린 지경이었는데 분명 말라버린 우물에서 어찌 금덩이가 솟아올랐는지 도무지 이해할 수 없어 나도 모르게 마른 침을 크게 삼키고 말았던 거예요. 그 작은 소리가 고요한 밤 공기를 찢고 마당 안으로 흘러들어갔는지 금덩이에 취해 있던 최참봉이 번개처럼 고개를 돌려 담장 쪽을 쏘아보는데 그 눈빛이 사람의 것이라기보다 먹이를 노리는 짐승의 안광처럼 시퍼렇게 번뜩였던지라. 나는 심장이 덜컥 내려앉아 바닥에 주저앉을 뻔했지만 살아야겠다는 본능 하나로 숨조차 쉬지 않고 납작 엎드려 있었고 담장 너머에서는 저벅저벅 다가오는 발자국 소리가 내 숨통을 조여오고 있었어요. 누구냐, 쥐새끼 같은 놈이 감히 남의 집을 엿보는 게냐? 최참봉의 호통 소리가 귓가를 때리는 순간 나는 걸음아 나 살려라 하고 꽁무니가 빠지게 도망칠 수밖에 없었는데 등 뒤로 느껴지는 그 서늘한 시선이 내내 뒷목을 잡아채는 것만 같아 식은 땀이 비 오듯 흘러내리고 있었던 거예요. 그날 밤 나는 빗장을 겹겹이 걸어 잠그고도 모자라 구석진 방안 낡은 이불 속에 머리를 쳐박고 밤새도록 오들오들 떨 수밖에 없었는데 감히 양반집 담장을 넘보았다는 죄책감보다는 최참봉의 그 번들거리는 눈빛이 내 심장을 쥐어짜는 것 같아 숨조차 제대로 쉴 수 없었던 거예요. 뜬 눈으로 밤을 지새우고 맞이한 아침은 여전히 절망적이었고 백가죽은 등짝에 달라붙어 비명조차 지르지 못하는데 내 머릿속에는 오직 지난밤 우물에서 솟구쳐 오르던 그 황금색 불빛만이 잔상처럼 남아서 아른거리고 있었던지라. 입을 꾹 다물고 있으려니 속이 타들어가 미칠 지경이었고 결국 나는 우물가에서 물 한 바가지 길어 올릴 힘도 없어 보이는 옆집 칠성이를 불러내어 사람들 눈을 피해 마을 어귀 늙은 느티나무 뒤로 끌고 갔어요. 이보게, 자네만 알고 있게. 내 어젯밤 최참봉댁에서 헛것을 본 게 아니라면 말이야. 목소리를 낮추고 또 낮추어 지난밤 목격한 금덩이 이야기를 털어놓는 순간 죽은 동태 눈깔 같던 칠성이의 눈동자에 갑자기 생기가 돌더니 이내 짐승처럼 탐욕스러운 불꽃이 확 하고 타올랐던 거예요. 비밀은 발없는 말이 되어 천리를 간다더니 내가 칠성이에게 뱉은 말은 삽시간에 마른 들판에 불이 번지듯 마을 전체로 퍼져나갔고 점심나절이 되자 흙바닥에 누워 죽을 날만 기다리던 노인들조차 지팡이를 짚고 일어나 최참봉댁 쪽을 힐끔거리기 시작했더군요. 사람들의 눈빛이 어제와는 확연히 달라져 있었는데 굶주림에 지친 흐리멍덩한 눈이 아니라 마치 먹잇감을 노리는 늑대 떼처럼 살기가 번뜩이고 있었고 동네 아낙들은 빈 바가지를 긁으며 입맛을 다시고 사내들은 괜히 낫을 숫돌에 갈아대고 있었을 테죠. 해가 뉘엿뉘엿 넘어가고 땅거미가 내려앉기 시작하자 약속이라도 한 듯 마을 사람들이 하나둘씩 최참봉댁 담벼락 주위로 모여들었는데 누구 하나 대문을 두드리고 들어갈 용기는 없었지만 그렇다고 그 자리를 떠날 생각도 없어 보였던지라. 담장 안쪽에서는 아무런 인기척도 들리지 않고 마치 폭풍전야처럼 고요함만이 감돌고 있었는데 그 침묵이 오히려 사람들의 애간장을 태우고 있었던 거예요.
그때 마침내 안채의 방문 열리는 소리가 삐익 하고 들려오더니 마당 한가운데로 어스름한 그림자 하나가 길게 드리워졌고 숨죽여 기다리던 사람들은 꿀꺽하고 마른 침을 삼키며 담장 기와 틈으로 눈을 가져다 댔어요. 마당에 나타난 최참봉은 어제보다 더 초췌한 몰골을 하고 있었는데 그의 손에는 두레박줄 대신 시커먼 헝겊으로 둘둘 말린 커다란 자루 하나가 들려 있었던지라. 그 자루가 어찌나 무거워 보이는지 최참봉이 발을 뗄 때마다 흙바닥이 패일 정도였고 가끔 그 자루 안에서 꿈틀거리는 무언가가 있는 듯도 하여 지켜보던 내 등줄기로 식은땀이 한 줄기 흘러내렸어요. 자, 받으시오. 귀한 것을 드리리다. 최참봉이 허공에 대고 알 수 없는 소리를 중얼거리더니 그 무거운 자루를 번쩍 들어 우물 안으로 쾅 하고 던져 넣었는데 물 떨어지는 소리가 아니라 무언가 뼈가 부러지는 듯한 둔탁한 파열음이 들려왔던 거예요. 그 순간 우물 안에서 붉은 핏빛 안개가 피어오르더니 이내 눈을 뜰 수 없을 만큼 찬란한 황금빛이 우물 입구를 뚫고 하늘로 치솟았고 두레박줄이 저절로 팽팽하게 당겨지며 어제와는 비교도 안 될 만큼 많은 금덩이들이 줄줄이 딸려 올라오기 시작했더군요. 담장 너머에서 그 광경을 목격한 마을 사람들은 이제 숨소리를 죽이는 것조차 잊어버린 채 너 나 할 것 없이 담벼락에 매달려 그 기괴하고도 황홀한 광경에 넋을 잃고 말았던 거예요. 눈앞에서 황금이 쏟아지는 걸 목격한 사람들에게는 이제 양반이고 상놈이고 하는 법도 따위는 안중에도 없었던지라 마치 귀신에 홀린 듯 일제히 최참봉댁 대문으로 우르르 달려들었는데 굶주림에 비틀거리던 그 힘들이 어디서 솟아났는지 장정 서넛이 몸으로 밀어붙이자 굳게 닫혀있던 대문 빗장이 우지끈하고 박살이 나버렸어요. 와하는 함성과 함께 성난 파도처럼 사람들이 마당으로 쏟아져 들어갔고 그 기세에 눌린 최참봉은 우물가에 주저앉아 사시나무 떨듯 떨며 뒷걸음질만 치고 있었을 테죠. 이놈, 그동안 혼자만 잘 먹고 잘 산 게 저 우물 때문이었구나.
우리도 좀 살자. 그 금덩이 내놓아라. 사람들은 최참봉의 멱살을 잡고 바닥에 패대기치며 윽박질렀는데 평소 같으면 감히 고개도 못 들었을 소작농들이 양반의 상투를 틀어쥐고 흔들어대니 세상이 뒤집혀도 단단히 뒤집힌 꼴이었던 거예요. 최참봉은 입가에 피를 흘리면서도 우물 쪽을 가리키며 악을 써댔는데 안 돼. 그건 건드리면 안 돼. 저건 저주야, 재앙이란 말이다. 하고 울부짖었지만 이미 눈에 황금이 씌인 사람들 귀에 그 소리가 들릴 리 만무했고 오히려 보물을 독차지하려는 수작이라며 발길질만 더해졌을 뿐이었죠. 결국 사람들은 최참봉을 멍석으로 둘둘 말아 헛간 구석에 처박아 두고는 너도 나도 우물가로 달려들었는데 가장 앞장섰던 칠성이가 기세 좋게 두레박을 잡아 우물 안으로 휙 하고 던져 넣었어요. 첨벙하는 소리 대신 바닥을 긁는 소리가 나고 모두가 숨을 죽인 채 두레박이 올라오기만을 기다렸는데 끙끙대며 끌어올린 두레박 안에는 금덩이는커녕 썩은 낙엽과 진흙만 잔뜩 묻어 있었던지라. 사람들의 눈빛이 순식간에 실망과 분노로 일렁거렸고 이게 뭐야? 왜 금이 안 나오는 거야? 하며 우물 안을 들여다보았지만 그 깊은 어둠 속에서는 차가운 바람만 쉥하니 올라오고 있었을 테죠. 그때 내가 곰곰이 생각해보니 아까 최참봉이 빈 두레박이 아니라 무거운 자루를 던져 넣었던 게 떠올랐고 분명 그 자루 안에 우물을 달래는 비방이 숨겨져 있을 거라 직감했던 거예요. 나는 슬그머니 무리에서 빠져나와 최참봉이 금방이라도 뛰쳐나올 듯 했던 헛간을 뒤지기 시작했는데 구석진 곳 집더미 아래에 아까 보았던 것과 똑같이 생긴 검은 자루 하나가 덩그러니 놓여 있는 걸 발견했더군요. 가까이 다가가 보니 그 자루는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마치 살아있는 생물처럼 꿈틀꿈틀 움직이고 있었고 그 안에서는 짐승이 끙끙 앓는 듯한 미세한 소리까지 새어나오고 있었던지라 섬뜩한 기운이 온몸을 감쌌지만 호기심과 욕망이 공포를 눌러버렸던 거예요.
여기 있다. 최 참봉이 숨겨둔 게 여기 있어. 내 고함 소리에 사람들이 우르르 몰려왔고 나는 영웅이라도 된 양 그 꿈틀거리는 자루를 질질 끌고 우물가로 나갔는데 칠성이가 잽싸게 달려들어 자루 입구를 묶은 끈을 우물줄에 매달아 버렸어요. 자루 안의 내용물을 확인해 볼 겨를도 없이 사람들은 빨리 금을 보고 싶은 마음에 재촉을 해댔고 그 안에서 무엇이 들어있는지 살려주 하는 듯한 희미한 소리가 들린 것도 같았지만 시끄러운 고함 소리에 묻혀 누구도 귀담아 듣지 않았을 테죠. 칠성이가 힘껏 자루를 우물 안으로 밀어넣자 무언가 바닥에 부딪히며 퍽 하고 터지는 소리가 우물 깊은 곳에서 울려 퍼졌고 잠시 후 아까 최 참봉이 했을 때처럼 비릿한 피냄새와 함께 붉은 안개가 우물 입구로 스멀스멀 피어오르기 시작했던 거예요. 그 불길한 징조를 보고도 사람들은 도망치기는커녕 나온다. 금이 나온다. 하며 박수를 치고 환호성을 질러댔는데 그 모습이 흡사지옥의 아귀들이 춤을 추는 것과 다를 바가 없어 지켜보는 내가 다 소름이 끼칠 지경이었죠. 우물 안에서 피어오르던 붉은 안개가 걷히는가 싶더니 난데없이 우르릉 쾅 하는 천둥 소리가 땅 밑에서 울려 퍼졌고 두레박줄이 팽팽하게 당겨지다 못해 끊어질 듯 비명을 지르는데 그 끝에 매달려 올라온 것은 전과는 비교도 안 될 만큼 거대하고 찬란한 황금 덩어리들이었던 거예요. 그 황금들이 마당 위로 후두둑 쏟아져 내리자 사람들은 금이다. 진짜 금이야. 하고 짐승 같은 괴성을 지르며 바닥을 기어다녔고 서로 먼저 줍겠다고 머리채를 잡고 뒹굴며 아수라장을 만들었는데 그 금덩이들이 어쩐지 축축하게 젖어 있고 비릿한 냄새가 진동한다는 사실은 누구도 신경 쓰지 않았을 테죠. 나 역시 눈앞에 굴러다니는 주먹만한 금덩이를 하나 집어들었는데 그 묵직한 감촉에 온몸이 짜릿해져 미친 듯이 웃음이 터져 나오려던 찰나 우물 입구에 걸쳐진 그 검은 자루가 눈에 들어오고 말았던지라.
우물 속으로 들어갔다 튕겨져 나온 자루는 여기저기 찢기고 터져 너덜너덜해져 있었는데 그 찢어진 틈새로 검은 짐승의 털이 아니라 알록달록 고운 색동옷 자락이 삐져나와 있었고 힘없이 축 늘어진 것은 짐승의 발톱이 아닌 하얗고 고사리 같은 아이의 손이었던 거예요. 순간 내 머리를 망치로 얻어맞은 듯 멍해져서 숨도 못 쉬고 있는데 구석에 처박혀 있던 최참봉이 기어이 멍석을 뚫고 나와서는 피투성이가 된 몸을 이끌고 우물가로 짐승처럼 기어오더니 그 찢어진 자루를 부여잡고 세상이 무너져라 비명을 질러댔어요. 아이고, 이놈들아, 내 손주를, 금지옥염 내 새끼를. 최참봉이 떨리는 손으로 자루를 헤집자 그 안에서 나온 것은 멧돼지도 노루도 아닌 이제 갓 7살이나 되었을까 싶은 최참봉의 어린 손자가 싸늘한 주검이 되어 눈도 감지 못한 채 굴러 나왔던 거예요. 그제야 정신이 든 마을 사람들의 움직임이 뚝 하고 멈췄는데 자신들의 손에 들린 금덩이를 내려다보니 그것은 영롱한 황금빛이 아니라 아이의 선혈이 뚝뚝 떨어지는 붉고 끔찍한 핏덩어리처럼 보이기 시작했을 테죠. 내가 헛간에서 찾아낸 그 꿈틀거리던 자루는 최참봉이 우물에 바치려던 제물이 아니라 미쳐버린 우물이 집안 사람을 삼킬까 두려워 손주를 살리려고 몰래 집더미 속에 숨겨두었던 것이었는데 우리는 그것도 모르고 산 아이를 우물 귀신 아가리에 쳐넣어버린 꼴이 되었던 거예요. 내 이놈들, 살인자놈들, 너희가 내 손주를 죽였어. 최참봉의 저주 섞인 절규가 밤하늘을 찢어놓는데 갑자기 우물 안에서 꾸룩꾸룩 하는 기괴한 소리가 다시 들려오더니 이번에는 금덩이가 아니라 시뻘건 핏물이 분수처럼 솟구쳐 올라 마당을 흥건하게 적시기 시작했더군요. 그 핏물에 닿은 금덩이들이 치익 소리를 내며 녹아내리는데 그 연기 냄새가 어찌나 역하고 고약한지 사람들은 구역질을 해대며 뒷걸음질 쳤지만 이미 대문은 저절로 쿵 하고 닫혀버렸고 마당은 붉은 웅덩이로 변해 발목을 잡아채고 있었던지라.
도망치려 발버둥 칠수록 발이 늪에 빠진 듯 움직이지 않았고 공포에 질려 칠성이를 쳐다보니 칠성이는 아직도 상황 파악을 못한 채 녹아내리는 금물을 손으로 쓸어 담으며 희죽희죽 웃고 있었는데 그 모습이 사람이 아니라 이미 넋이 나간 악귀나 다름없어 보였어요. 그때 우물 속에서 검고 긴 머리카락 뭉치 같은 것이 스르르 기어나와 아이의 시신을 안고 있는 최참봉의 발목을 휘감기 시작했고 나는 이제 우리 모두가 저 우물의 먹잇감이 될 거라는 걸 직감하며 다리가 풀려 그 자리에 주저앉고 말았던 거예요. 마당에 차오른 붉은 핏물은 어느새 발목을 넘어 무릎까지 차올랐고 그 역겨운 비린내와 금이 타면서 나는 매캐한 연기가 뒤섞여 숨을 쉬는 것조차 고통스러운 생지옥이 따로 없었던 거예요. 사람들은 공포에 질려 이리저리 뛰어다니다가 미끄러지고 넘어지기를 반복했는데 넘어진 자들은 핏물 속에 얼굴을 쳐박고 허우적대자 무언가에 발목을 잡힌 듯 비명 한번 제대로 지르지 못하고 꿀럭꿀럭 소리를 내며 시뻘건 물속으로 빨려 들어가 버렸을 테죠. 대문은 굳게 닫힌 채 꿈쩍도 하지 않고 담장은 너무 높아 넘을 수도 없으니 도간에 든 쥐 신세가 된 사람들은 서로를 밟고 올라서려다 같이 뒤엉켜 진흙탕 같은 핏물 속으로 처박히고 있었던지라. 그 아비규환 속에서 오직 한 사람 최참봉만이 다른 세상에 있는 듯 했는데 그는 싸늘하게 식은 손주의 시신을 품에 꼭 안고 넋이 나간 사람처럼 희죽희죽 웃으며 우물 쪽으로 비틀비틀 걸어가고 있었어요. 아가, 할애비가 잘못했다. 우리 같이 가자꾸나. 저승길은 외롭지 않게 해주마. 그는 저주를 퍼붓던 기세는 온데간데 없이 마치 귀신에 홀린 사람처럼 중얼거리며 핏물이 넘쳐나는 우물난간에 걸터앉더니 망설임 없이 아이를 안은 채 시커먼 우물아가리 속으로 몸을 던져버렸던 거예요. 풍덩하는 소리와 함께 붉은 핏물이 사방으로 튀어올랐고 그 모습을 본 사람들의 공포는 극에 달해 이제는 비명조차 지르지 못하고 그 자리에 얼어붙어 버렸을 뿐이죠.
그런데 그 와중에도 옆집 칠성이는 정신을 못 차리고 바닥에 녹아내려 끈적이는 핏빛 금물을 두 손으로 쓸어 담으며 내 금이야. 아무도 못 가져가 하고 악을 써대고 있었는데 갑자기 바닥을 기어다니던 칠성이의 몸이 뻣뻣하게 굳더니 그의 손에 닿은 금물이 부글부글 끓어오르며 그의 살갗을 시커멓게 태우기 시작했던 거예요. 아, 뜨거워. 살려줘. 칠성이는 고통에 몸부림치며 바닥을 뒹굴었지만 그럴수록 더 많은 금물이 그의 몸에 들러붙어 살을 파고들었고 결국 그는 자신이 그토록 탐하던 황금에 갇혀 차마 눈뜨고 볼 수 없는 끔찍한 몰골로 녹아내리고 말았을 테죠. 그 지옥도를 목격한 나는 공포가 머리끝까지 차올라 결국 정신을 잃고 핏물 속에 쓰러지고 말았는데 얼마나 지났을까 눈을 떠보니 사방은 쥐 죽은 듯 고요하고 코를 찌르던 피비린내 대신 새벽 안개 냄새만이 희미하게 남아 있었더군요. 부들거리며 몸을 일으켜 주위를 둘러보니 어젯밤에 그 난리통은 온데간데없고 마당은 폭격을 맞은 듯 폐허로 변해 있었는데 우물가 주변에는 사람들이 신었던 짚신이며 벗겨진 옷가지들만 흉물스럽게 널브러져 있을 뿐 사람 가림자는 단 하나도 보이지 않았던 거예요. 최참봉도 칠성이도 그리고 금에 눈이 멀어 달려들었던 마을 사람들도 마치 처음부터 존재하지 않았던 것처럼 연기처럼 사라져버렸고 오직 마당 한가운데 입을 쩍 벌리고 있는 저주받은 우물만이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시치미를 떼고 있었던지라. 나는 다리에 힘이 풀려 그 자리에 주저앉아 하염없이 우물을 바라보았는데 문득 우물 깊은 곳에서 금 줄까? 목숨 줄까? 하는 환청이 들리는 것 같아 귀를 틀어막고 미친 사람처럼 소리를 지르며 그곳을 도망쳐 나오고 말았어요. 그 후로 마을에는 사람 사는 기척이 끊겼고 최참봉댁은 흉가가 되어 아무도 얼씬거리지 않는 금단의 땅이 되었다고 전해지는데 나는 목숨은 건졌지만 평생 그날 밤의 악몽에 시달리며 폐인이 되어 전국을 떠돌아다닐 수밖에 없었을 테죠.
가끔 바람결에 실려오는 쇠 비린내만 맡아도 소스라치게 놀라며 사람이 황금을 좇는 것이 아니라 황금이 사람의 피를 좇는다는 것을 뼈저리게 깨닫고 후회하며 살아가게 되었던 거예요. 이제는 백발이 성성한 노인이 되어 먼발치서 다 허물어져 가는 옛 마을터를 바라보니 저 멀리 최참봉댁 우물이 있던 자리에서 여전히 희미하고 서늘한 푸른빛이 감도는 것 같아 다시는 그쪽으로 고개조차 돌리지 못하고 발길을 돌리고 말았답니다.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이야기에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